예, 여기 김유신 사당이 보광동 대동안에 김유신 장군님 사당 아니시니까.
네.
예, 오늘 여기 도가를 정해서 생기복도를 가려서 도가집을 정해서 하는데 여기가 도가성주야.
좀 도와주세요. 네. 네.
예.
허니 오늘 도가성주에 한 거리 진적으로 올리고 인사타령 화상타령 하시고 상하도 중하도 하하도 일곱 하주님 애만 쓰고 힘만이 들었으니 좋은 일 있고 생나고 빛나게 도와달라고 이 정성을 드리고 장군님 전에 흥는 대왕님이래.
네. 네. 네.
김유신 장군님의 오늘 식모제를 지내니 천인간의 만인간의 덕을 입혀주시고 마음복을 깃들이게 도와주시려는 정성 아니시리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김씨에도 우리 이모생 나는 대주님 근력 주고 원력을 주시고
네. 네. 도장 편안하게 해주세요.
예.
집안의 가사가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가하는 만사성이야.
네.
그런데 집안이 편치 못하시고 아주 가정마다 처자마다 오늘 하주님들 가정마다 오늘 민씨에도 총무 아니시지 애 많이 쓰고 힘 많이 들었지만은 너 애만큼 쓴 만큼의 공이 없고 덕이 없어야 계시마다
예, 도와주세요.
네, 좀 해주세요.
다 몰라서 그래요.
구덩이 부단 일 없이
네.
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시고 편안하게 도와주고 할아버지 아주 이렇게 공을 들여 도와주시라 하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연년이 새해 연년이마다 이정성 드리고 나서 근력 주고 원력을 챙겨 도와주고 또 천가지 만가지 만복을 받으시고 일체는 민안이래 나라가 태평해 가정도 편안하고
그럼요. 다 원력 주셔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네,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장군님 전에서 보살펴 주시고 보광동 대동안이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네 만만히 대령하는 정성이니 받들어 달라는 정성이
그렇죠.
네.
오십니다. 그러니 우리 김씨 대주님 건강 조심하시고 내 후간에 올해는 개를 3년에
저기 또
네.
아주 그냥 부부간에 이별도 싫어한 거 때웠어.
예, 다 도와주세요.
네.
예, 그동안 힘들었어요.
그런 고정 준비하시고
그래서.
네, 잘 좀 도와주세요.
예, 그 진짜예요.
그렇게 넘어가라는 수였으니 받들어 주시고 염려 많은 정성에 우려 많은 정성이다.
예. 예. 예.
네.
예, 제가 갖고 있을게요.
안 할 수는 없고
네.
이 정성은 안 드릴 수도 없고 대를 이어가야 하는데 오늘 어떡하나 우리 민시대도 불쌍하고 잔인해서 천간이 만간이 들끓어도 혼자만 저러고 애를 쓰니 또 우리 김씨에도 이모생 대주님
그럼요, 그럼요. 다 도와주세요. 아유, 다 도와주세요. 그런 일 없게. 그렇죠.
예.
대중님.
애 많으시고 힘 많이 들었으니 도와주시고
아저 대동 편안하게 좀 해주십시오.
또 뭐 새로 하주 들어왔잖아 아들.
네.
아, 영빈 씨.
신남철이 왜 안 와?
남친이 어디? 이거 먹고.
다들 가정마다 들어와요. 술이 아랑주르가 돼가지고 그랬으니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조심하셔.
네, 술제죠. 사람제요.
올해도 저기 올해 선거판에 끼어들지 마시오.
예.
그냥 입으로만 도와 말씀으로만
네, 네, 그럼요.
그래, 그래. 그럼 나는.
그 전에도 그랬어요.
하지마.
이거
나도 하지 마.
<laughs>
가실 때 집에 가져갈게요.
예.
나도.
올해는 두 분이 하지 마.
형만 빠져.
양회사님, 이거 하나 보관해놔.
형만 빠져.
네.
이따가.
아, 이거는 다 여기 저거 줄 거니까 드려.
일로, 일로, 일로.
그래,
그러니까 이따가
아니, 일로 다 가져, 일로.
하나 가지고.
요 하나만 가지고.
자.
나갑시다 이제 우리.
저 택시.
이거 이따 열어놔야 되는데.